안녕하십니까. 2020년 7월 10일 마감 시황 얘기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좀 몸이 좀 안 좋아서 겨우 방송하고 리딩도 좀 하고, 그리고 리딩 끝나고 이제 기절을 한 것 같아요. 기절하고 지금 이제 겨우 이제 좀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이제 마감 방송을 해야겠구나 생각했는데 다행히 유럽 시장이 좀 반등이 나오네요. 영국 시장, 독일 시장, 프랑스 시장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사, 5일째 이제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그렇고요. 네, 그리스, 지금 이탈리아 전체적으로 조정이 나오다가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미증시가 좀 하나, 둘, 셋, 넷, 다우 산업이 조금 지지부진함과 S&P 500, 근데 반대로 또 이제 나스닥이 막 급등하고 있는 그런 좀 특수한 현상들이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게 특이한 모습으로 마무리를 시켰습니다. 예. 오늘도 장중에 보시면 종목들이 개별 종목들은 지금 지수는 겨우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빠진 게 거의 없는데, 종목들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HLB 같은 종목도 보시다시피 엄청난 급락을 했습니다. 보세요. 지금 HLB도 고점 대비 한 달 반 동안 다시 보면 30%가 하락한 거죠. 그러니까 코스닥이 30%가 하락하지 않았는데 HLB라는 종목은 30%가 떨어진 겁니다. 그게 묘한 거죠. 또 이 반대로 30% 올라간 종목도 있고요. 카카오라는 종목은, 카카오 한번 볼까요? 어디였나? 네이버를 보더라도 상관없겠네요. 네이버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거의 상승폭이 40% 이렇게 육박하게 올라가 버리니까 시장이 좀 양극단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시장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뭐가 맞는지 이런 게 너무 어려울 정도로 혼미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게임주, 네이버, 넷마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10만, 9만에서 13만원, 30% 가까이, 40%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이 나오는 반면 30%, 40% 급락하는 종목도 있다는 거죠. 네. 이런 현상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런 현상들 때문에 이런 하나금융 같은 종목이 22%, 국민은행이 15%, 신한지주가 23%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왔다는 겁니다. 네. 도무지 이 회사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현대글로비스 마찬가지 20%, 현대모비스, 기아차, 현대차, 현대제철 22%. 고점 대비 다 지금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나마 좀 덜 떨어진 것들도 좀 있고요. 뭐 SK네트웍스도 순식간에 반토막이 나는 이런 기이한 종목들이 너무나도 지금 많이 발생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런 현상들이 이제 좀 마무리될 것인지 아니면 계속 이런 현상들도 이어질 것이냐, 네, 그런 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상승하는 종목들이 계속 상승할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네, 계속 떨어질 것인지. 네. 결국에는 뭐 우리가 뭐 봤을 때는 코로나19가 좀 계속 확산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 확산이 진정될 때까지는 뭐 불가피한 것 같습니다. 사노피, 로레알, 뭐 에어버스, 유럽 시장도 뭐 마찬가지겠죠. 악사 이런 종목들이 240일을 돌파해 나갈 때, 코로나19가 완연히 조용해질 때 우리 종목들도 살아나지 않을까. 그전에는 뭐 바이엘 같은 종목, 독일의 바이엘 같은 종목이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V자 반등이 나올 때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전체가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네요. 예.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미국 종목들이 이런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아이들이 좀 조정을 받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엑슨모빌 같은 종목들이 신고가를 낼 때 그제서야 좀 살아나지 않을까. 결국 코로나19 확산이 주춤하고 사망자 수도 줄어들고 코로나가 잡힐 때 그때 비로소 주식시장이 살아나겠다라는 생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미증시 좀 반등 좀 나오길 기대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는 외국인 기관들이 좀 주식 순매수를 좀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별 동향 코스피 지금 개인이 지금 다 계속 연을 사고 있는데 좀 선물은 또 외국인은 또 기관 외국인 또 사고 있고, 네, 좀 살아나기를 좀 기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